이천이십이 년 삼일교회 대림절 묵상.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대림절 묵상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오늘의 말씀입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이 절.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누가복음 일 장 사십에서 사십일 절. 우리는 간혹 뜻밖의 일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은 예기치 못한 천사의 수태고지를 들은 두 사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의 반응을 대비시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두 사람 모두 놀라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천사로부터 좋은 소식, 복음을 들은 두 사람의 반응은 사뭇 대조적입니다. 사가랴는 논리적으로 자신의 현실에 비추어 반문했고 스스로 믿음이 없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 보이고 말았습니다. 그에 반해 마리아는 몹시 놀랐지만 그 메시지가 무슨 뜻일지, 인간의 영역 밖의 일들이 어떻게 자신에게 일어날지 궁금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그 계획이 자신에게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쁨으로 화답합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내 생각과 계획 밖의 비전을 보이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나의 반응입니다. 마주한 상황 앞에서 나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나요? 아니면 개인적 경험과 계산을 앞세워 보다 현실적이고 실리적인 답변을 찾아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나요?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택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답을 내놓아도 주님은 우리의 생각과 걱정 너머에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으로 주님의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때로는 너무 갑작스러워 받아들이기 힘들고 그 일이 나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기도 하지만 단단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안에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자녀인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곤고할 때 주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마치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갔을 때 외롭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한 엘리사벳으로부터 축복의 말을 듣고 용기를 얻도록 한 것처럼 순간순간마다 함께하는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내 안에서 오늘도 역사하시는 주님과 내 곁에서 늘 함께 기도하며 서로의 축복과 안녕을 빌어주는 귀한 동역자가 있습니다. 잠시라도 주님과 떨어질 수 없도록 곁에 믿음의 사람들이 늘 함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깨어있는 믿음의 공동체의 참된 기도와 축복 속에서 준비되었습니다. 부디 이 세상 만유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내어 맡기는 믿음이 우리 안에 굳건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진심 어린 기도와 간구로 오늘도 나와 나와 관계한 공동체를 위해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미 오셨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고령화 사회 속 심각한 노인 빈곤으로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을 돌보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